안녕하세요. 300 주식TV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3월 29일 관심 종목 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이언트 스텝인데요. 이 종목은 상장 첫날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계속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죠. 이날도 급등이 나왔고 오늘도 급등이 나온 모습입니다. 월요일 시장도 잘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패턴이 만들어졌는데요. 상한가 2일 눌림 패턴이고요. 양봉 양봉 패턴입니다. 어떤 패턴이냐면 상한가 다음날 그럼 고가가 높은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고가 20% 이상인 양봉이 나오게 되면 다음날 4% 이상 수익 구간을 잘 주는 패턴이고요. 이런 패턴 나왔던 종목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소리바다에서 나왔고요. 상한가 다음날 고가가 높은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고가 20% 이상인 양봉이 나왔고요. 다음날 흐름이 종가는 음봉 캔들이지만 장중 고가는 15.38%까지 나왔고요. 그리고 포스코 강판 이 종목도 상한가 다음날 양봉, 다음날 고가 20% 이상 양봉, 그리고 다음날 흐름이 장중 고가가 14.57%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인바이오 이 종목도 상장 초기에 이런 패턴이 나왔고요. 역시 상한가 다음날 양봉, 다음날 고가 20% 이상인 양봉, 다음날 역시 종가는 음봉이지만 장중 고가는 5.85%까지 나왔고요. 그리고 다음날 오히려 더 큰 흐름이 나왔습니다. 장중에 상한가에 근접하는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왔고요. 또 마지막으로 코디엠 이 종목도 상한가 다음날 양봉, 다음날 고가 20% 이상 양봉 뒤에 다음날 역시 음봉 캔들이지만 장중 고가는 9.75%까지 나온 모습입니다. 이런 패턴인데요. 4% 이상 수익 가능성이 높은 패턴이고요. 종가는 음봉 캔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역시 장 초반에 이런 패턴이 나올 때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봉 패턴이 1번이나 2번처럼 시가 형성하고 눌렸다가 시가 돌파하는 그런 포인트가 나오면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서연탑메탈인데요. 윤석열 관련주죠. 지금 윤석열 관련주가 순환매 관점으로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존에 강했던 종목들도 움직이지만 신규로 편입된 종목들도 굉장히 강한 모습이고요. 깨끗한 나라, 승일 이런 종목들, 백산 모두 급등이 나왔고요. 기존에 강했던 서연, 덕성, 서연탑메탈 이러한 종목들도 계속 흐름이 좋습니다. 오늘은 덕성이 굉장히 강한 흐름이었는데요. 이 종목은 이제 상승 N자의 목표치가 어느 정도 채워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큰 상승 N자의 목표치도 어느 정도 채워졌고요. 그래서 조금 쉬어가는 흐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연 같은 경우도 이런 상승 N자의 목표치가 어느 정도 찼고요. 그리고 웅진 같은 경우도 이날 대장주로 강하게 상한가를 갔었는데요. 역시 이런 상승 N자의 목표치가 채워진 만큼 좀 쉬어가는 흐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환매 관점으로 기존에 조금 덜 오른 서연탑메탈이 한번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패턴도 만들어졌습니다. 이날 고가 20% 이상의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감소 양봉, 거래감소 음봉 패턴이고요. 이러한 패턴 다음날 역시 4% 이상 수익 가능성이 높은 패턴이고요. 오늘 공략했던 종목 한국 가구에서 나왔던 패턴입니다. 이날 고가 20% 이상 양봉 뒤에 다음날 거래감소 양봉, 거래감소 음봉 패턴, 오늘 고가가 5.22% 나왔고요. 또 구형테크 이 종목도 공략을 했었는데요. 이 자리 고가 20% 이상 양봉, 다음날 거래감소 양봉, 거래감소 음봉 패턴이었고요. 다음날 음봉이지만 장중 고가는 12.76%까지 나왔습니다. 또 대표적인 차트 녹십자 셀이고요. 이날 고가 20% 이상 양봉 뒤에 거래감소 양봉, 거래감소 음봉 패턴, 다음날 고가가 20.66%까지 나왔고요. 또 한 번 나왔죠. 이런 패턴 뒤에 다음날 고가가 8.82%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월요일장에서 유심히 잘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의 단일가도 강보합 수준이지만 지금 다른 종목들보다는 시간의 단일가가 높은 편이고요.
한번 월요일장에서 어떤 흐름 나오는지 잘 지켜보겠습니다. 역시 관련 종목들 흐름과 잘 체크해 가면서 비교해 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셀루메드인데요. 이 종목은 지금 오늘 거래가 다시 재개된 종목이죠. 거래 정지되었다가 오늘 이런 윗꼬리가 긴 아랫꼬리도 길고 양봉이 나왔는데요. 지금 분봉 차트가 좀 괜찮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저점에서 이런 상승 1파, 상승 2파, 상승 3파 형태로 큰 상승이 바닥권에서 큰 상승이 나왔고요. 고점에서 이런 하락 N자 패턴으로 하락을 하고 다시 반등이 나왔다가 또 하락 N자 패턴으로 하락을 했죠. 그래서 크게 이렇게 하락 N자 패턴으로 하락을 한 상태고요. 지금 전체 이런 상승, 이런 큰 상승 이후에 조정 폭이 50% 부근에서 지금 조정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 흐름이 강하게 나온 뒤에 고점을 넘어가게 되면은 또 이런 큰 상승 N자의 목표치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패턴이 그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에서 이 상장 첫날 나왔던 패턴이고요. 이때도 보시면 이런 큰 상승이 나왔고요. 이후에 하락 N자 패턴으로 이 하락을 한 다음에 반등이 나오면서 종가를 형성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 고점을 상장 첫날 고점을 돌파하면서 이런 큰 상승 N자의 목표치로 급등을 했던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날 상한가를 기록을 했었죠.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뭐 이탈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 분봉 차트가 이 자리를 이탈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자리를 지키고 올라가게 된다면 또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매수 포인트 3분봉 패턴이 1번이나 2번처럼 시가 형성하고 눌렸다가 시가 돌파하는 그런 타이밍 나오게 된다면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KTH인데요.
오늘 상한가 2일 눌림 패턴이었는데요. 움직이지 않고 이런 거래 감소한 음봉이 나왔고요. 양봉 갭자리도 채우지 못한 상황이고요. 상한가 2일 눌림 패턴이 나왔는데 다음날 이런 시세가 나오지 않고 쉬어가는 종목들 다음날 흐름이 좋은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예전에 프리엠스에서 그러한 경우가 있었고요. 상한가 2일 눌림 패턴이었죠. 상한가 다음날 음봉, 다음날 고가 20% 이상 양봉 뒤에 다음날 이런 갭자리 채우지 못하고 거래 감소한 음봉이 나왔고요. 오히려 다음날 이런 고가 19.55% 이런 큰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KMH 하이텍에서도 이런 흐름이 있었고요. 역시 상한가 2일 눌림 패턴, 상한가 다음날 음봉, 다음날 고가 20% 이상 양봉 패턴 뒤에 다음날 큰 시세가 나오지 않고 이런 거래 감소한 음봉 패턴이었고요. 오히려 다음날 고가가 24.23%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유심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월요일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